반복되는 야간 노동, 야간 노동 전담은 사고 발생의 위험을 높이고 정신적, 육체적 건강은 물론 사회적 관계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럼에도 한국은 야간 노동을 규제하는 제도적 장치가 없습니다. 결국 노동자들은 야간 노동이 건강에 해롭다는 사실을 알더라도 생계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야간 노동을 선택하는 상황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노동부 장관이 산재와의 전면전을 하겠다고 호명했지만 그것만으로는 현실에서는 부족합니다. 정부는 야간 노동 최소화 원칙을 명확히 해야 하며 쿠팡과 같은 기업 역시 노동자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새벽 배송, 로켓 배송과 같은 운영 방식을 근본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쿠팡은 더 이상 책임을 외면하지 말고 정부는 방관을 멈춰야 합니다. 노동자가 죽지 않고 일할 수 있는 사회를 향한 요구에 쿠팡과 정부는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행동을 할 때입니다.
아이들은 과도한 경쟁으로 죽어가고 노동자는 살인적인 노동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배송이 몇 시간 늦어지는 것과 한 사람의 생명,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새벽에 물건을 받는 것보다 그 물건을 배달하는 노동자가 내일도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사회가 더 중요합니다. 진정한 소비자 권익은 값싼 노동력 착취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노동자가 건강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야 배송 품질도 높아지고 장기적으로 소비자도 더 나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2021년 모든 택배사가 서명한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방지 사회적 합의가 있습니다. 야간 노동 최소화, 장시간 노동 제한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쿠팡은 이 합의를 이행해야 합니다. 정부는 연속 고정 야간 노동 금지, 특수고용 노동자 노동시간 상한제 도입 등 공적 규제를 즉시 마련해야 합니다. 저를 포함한 상식적인 소비자들은 택배 노동자 희생 위에 선 편리함을 원치 않습니다. 노동자의 피눈물로 주어지는 편리함보다 모두가 함께 행복하게 지속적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나갑시다.
단 한 번도 새벽 배송을 금지하자는 주장을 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새벽 배송만이 안 된다라는 것으로 치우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는 저희의 주장한 바대로 새벽 배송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새벽 배송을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방안을 토론하자는 것입니다. 야간 노동 이대로 괜찮습니까? 제조업의 주야 맞교대 감소로 인해서 야간 노동자의 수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정규직 특수고용 노동자 플랫폼 노동의 확산으로 야간에만 일하는 야간 고정 노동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야간 노동이 2급 발암물질에 해당한다는 의학적 결론이 이미 내려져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예외 없이 야간 고정 노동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야간 노동을 최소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절박합니다. 로켓 배송은 자신의 온몸을 갈아 넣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배송 서비스입니다. 속도에만 편중된 로켓 배송 자체를 규제하지 않고 과로를 방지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노동자는 왜 야간 노동을 선호하는가? 낮에 일하면 최저임금밖에 받지 못하는 노동자가 밤에 일하면 그나마 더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우리는 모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밤에 일할 수밖에 없으니 내 일자리를 없애지 말라고 현장 노동자는 절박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기업도 야간 노동은 위험하니 낮에 일해도 그만한 임금을 주겠다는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지 않는 상황에서 노동자는 사실상 강요된 선택에 내몰려 있습니다. 생명과 건강에 치명적 위험이 있는 새벽 배송을 일자리와 소득을 보장하는 지속 가능한 새벽 배송으로 이제 전환할 때가 왔습니다. 쿠팡이 답을 해야 됩니다. 택배 노동자 과로 문제 가장 큰 책임이 있는 쿠팡이 답해야 됩니다. 쿠팡은 매년 택배기사 수수료를 삭감해왔습니다. 나아가 저녁 8시, 아침 7시 배송 마감하는 시간을 정하고 있고 배송 마감 시간 1시간 전부터 문자와 전화를 통해서 온갖 부수 업무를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쿠팡의 택배 노동자들이 과로하는 원인입니다. 정부와 국회는 택배 노동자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고 과로를 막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이번 사회적 대화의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택배노조는 택배 노동자를 과로사로 몰아가지 않고서도 지속 가능한 배송 서비스를 찾고자 합니다. 함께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충분한 토론과 협의 과정을 거쳐 노동자뿐 아니라 소비자와 기업 모두가 지속 가능한 새벽 배송, 택배 노동자가 과로하지 않는 택배 배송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협의해 나아가야 합니다. 속도보다 생명의 사회로 죽지 않고 일할 권리를 위한 택배 노조의 행보에 응원을 부탁드립니다.